최근 미국 바이든 대통령이 미국에 있는 홍콩 시민들의 체류 기한을 18개월 연장해준다고 발표했습니다. 왜 홍콩 시민한테 비자를 연장해주는 걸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미국과 중국의 기싸움 그리고 홍콩의 위기 상황을 알아봅니다. 바이든 정부 컨셉이 트럼프가 망쳐버린 미국을 바로 잡자는 거였죠. 자기는 트럼프랑은 다르다는 걸 계속 어필해왔는데 그 중에 하나가 외교 정책이에요. 트럼프는 미국 우선주의라는 일방통행 외교로 유명했죠. 국제적인 협력보다 무조건 미국의 영향력과 이익을 극대화하려고 했어요. 반대로 바이든은 미국이 세계 리더였던 시절로 돌아가자고 하죠. 유엔이나 세계보건기구 같은 국제기구들의 역할을 존중하고요. 중국을 견제하는 방법도 전 세계 자유민주주의 국가들이랑 광범위하게 협력해야 한다는 거예요. 협력해서 다 같이 중국을 포위하고 압박하자는 거죠. 중국은 여러모로 미국한테 가장 위협적인 경쟁 상대니까요. 양국은 GDP, 군사력, 자원, 기술 등 여러 분야에서 국익을 위해 경쟁하고 있어요. 근데 바이든은 트럼프처럼 노골적으로 싫어하는 대신에 우리가 중국을 싫어해야만 하는 명분을 내세워요. 미국은 인류의 소중한 가치와 규범을 지키는 세계의 리더이고 반대로 중국은 그걸 파괴하는 빌런이라는 거죠. 바이든이 지난 Memorial Day 연휴 때 연설을 했죠. 자기들이 지금 권위주의와 민주주의의 싸움을 하는 거다. 중국이랑 대립하는 명분을 만드는 거예요. 미국은 소중한 가치를 지키는 나라고 중국은 그냥 막 나가는 나라다. 그래서 바이든 정부가 중국을 꾸준히 비판하는 건수 중에 하나가 인권 문제죠. 중국 보란 듯이 대만에 특사 보내고 티베트 명절 축하해주고 신장 위구르 분쟁 언급하는 이유도 중국이 자유와 도덕을 해치는 나쁜 놈이라는 걸 동네방네 광고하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바이든이 홍콩 문제를 그냥 넘길래야 넘길 수가 없겠죠. 자, 그러면 홍콩에 대체 무슨 일이 있길래 이러는 걸까요? 홍콩은 원래 중국 땅이었다가 1842년 난징조약으로 영국이 넘어갔죠. 그리고 1997년 중국으로 돌아오기까지 이 150년 역사가 홍콩을 완전히 바꿔놨어요. 원래 홍콩은 별로 메리트가 없는 그냥 바위투성이의 후진 땅덩어리였어요. 오죽하면 홍콩 뺏었다고 본국에 보고를 올렸다가 영국의 담당자가 잘려요. 뭐 이런 땅을 가져왔냐고? 근데 다시 생각해보니까 영국이 손을 뻗고 있었던 광저우 바로 앞인데다가 항구 도시로 쓰면 뭐 나쁘지 않겠다 생각이 든 거죠. 그리고 홍콩은 영국 식민지 시대 때 눈부시게 발전합니다. 여기에는 이민자들의 공로가 컸어요. 중국 본토에서 노동자들과 상인들이 홍콩으로 몰려오고요. 영국에서도 홍콩이라는 미지의 땅에 희망을 걸고 이민을 와서 성공한 사람들도 많았어요. 그렇게 홍콩은 극동의 베네치아다, 동양의 진주다, 아시아의 네 마리 용이다 소리를 들을 만큼 발전합니다. 그리고 1997년 홍콩은 영국에서 중국으로 다시 반환이 되는데요. 그때부터 홍콩이 지금 겪고 있는 문제들이 뿌리 내리게 됩니다. 그 당시에 중국이 홍콩을 공산화시켜버리는 거 아닌가 우려가 많았어요. 그래서 중국의 덩샤오핑이 제안한 게 바로 일국양제였죠. 홍콩의 정치 경제적 제도를 인정해주겠다. 그래서 홍콩을 특별행정구라고 부르는 거죠. 근데 150년 동안 홍콩이랑 중국이 너무 멀어져 버린 거예요. 홍콩 시민들은 홍콩이랑 중국은 다른 나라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기들은 중국 공산당의 백성이 아니라 자유로운 홍콩의 민주 시민이라는 거죠. 올림픽도 중국이랑 홍콩이랑 따로 나가잖아요. 도쿄올림픽에서 홍콩 역사상 최초로 펜싱 금메달이 나왔잖아요. 근데 시상식에서 중국 국가가 나왔다는 이유로 홍콩 시민들이 엄청 야유를 보냈어요. 우리는 중국이 아니라 홍콩이다. 이 정도로 홍콩 사람들은 중국에 대한 반감이 커요. 자, 근데 홍콩은 바로 이 자유라는 부분에서 근본적으로 갈등의 씨앗을 품고 있는데 홍콩 시민들은 완전한 자유를 원하고 중국 정부는 절대 그걸 원하지 않는다는 거죠. 자, 정치적으로 볼 때 자유롭다는 건 주권을 행사해서 국회의원과 정부 지도자를 뽑을 수 있다는 거죠. 완벽하진 않아도 최소한 납득할 수 있는 다수결 방식으로 시민들의 뜻이 정치에 반영되는 게 자유로운 민주주의 정치죠. 홍콩의 선거 제도를 보면 두 개가 섞여 있어요. 하나는 시민들 개개인이 직접 투표하는 직접 선거랑, 그리고 각종 직업 직군 대표랑 기업에서 표를 행사하는 직능 선거예요. 이 두 가지 투표 결과를 반영해서 의회를 구성하고 정부 지도자인 행정장관을 뽑을 때는 홍콩 시민들이 직접 투표를 하는 게 아니라 직능 대표로 구성된 선거인단 1200명이 투표를 해요. 문제는 이 선거인단 대다수의 정치 성향이 중국 편이라는 거죠. 국회의원이든 행정장관이든 전부 다 중국의 뜻에 좌지우지 되는 거예요. 홍콩 시민들은 여기에 반대하면서 국회의원이든 행정장관이든 우리 손으로 뽑겠다, 전면 직선제 실시해라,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이 직선제 갈등이 크게 터진 게 2014년이었죠. 홍콩 민주화 세력이 행정장관 직선제를 요구하니까 중국이 오케이를 했는데 첫 판부터 장난질을 친 거예요. 후보자 두세 명을 미리 정해줄 테니까 그 후보들 중에서 시민들이 뽑아라. 직접 뽑으니까 직선제 맞잖아. 그래서 홍콩 시민들이 폭발한 거죠. 후보를 우리가 정해야지 니네가 왜 정해? 경찰이 최루탄을 하도 쏴대니까 시민들이 방독면을 쓰고 우산을 들고 시위를 해서 우산혁명이라는 이름도 붙었는데, 그리고 최근 2019년에 큰 사건이 있었죠. 범죄인 인도법 개정안이었는데 쉽게 말해서 중국이랑 홍콩 사이에 범죄자를 서로 송환할 수 있다는 조약이에요. 근데 중국에서는 민주주의도 범죄가 될 수 있다는 거, 그러면 홍콩에 있는 시민운동가들이 중국으로 끌려갈 수 있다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막 100만 명씩 모여서 반대 시위를 오랫동안 했고 2019년 10월 23일부로 철회가 됐어요. 이렇게 시민들한테 혼쭐이 나면서 중국이랑 홍콩 정부가 생각한 게 국가보안법이에요. 2020년 5월에 전국인민대표대회에서 이 법이 통과가 되는데 중국 같은 나라에서 이 조항은 악용될 여지가 다분하죠. 이 법이 또 문제가 되는 게 중국 본토에서 결정한 법을 홍콩에 강요한 거예요. 그동안 홍콩의 자치권과 자유를 오랫동안 보장해왔던 일국 양제를 심각하게 위협하는 정치적 행위인 거죠. 그리고 가장 최근에 한 가지가 더 터졌죠. 2021년 8월 1일부터 시행되는 이민법 개정안이요. 홍콩 출입국 관리소에서 어떤 시민을 문제가 있다고 판단하면 그 시민은 홍콩 밖으로 못 나가요. 범죄자 출국 금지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1년 동안 거의 9만 명 이상이 홍콩을 떠났어요. 이거 단체 여행 사진 아니고요. 지금 가족끼리 생이별 하는 거예요. 그래서 2019년부터 홍콩의 민주주의는 죽었다, 이런 검은 깃발이 내걸리기 시작해요. 더 이상 홍콩은 자유로운 특별자치구가 아니라 그냥 중국의 한 도시로 전락해버렸다는 거죠. 국제사회에서 홍콩 문제는 이렇게 중요한 이슈가 되고 있어요. 홍콩 시민들은 홍콩을 떠나고 있고 중국이랑 미국은 서로 대장질하려고 으르렁거리고 있고 나머지 국가들은 살벌한 눈치 게임을 하고 있는데 홍콩이 예전의 자유와 명성을 되찾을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잭앤종의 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